12월 6일 창세기 20장 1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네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내가 무슨 죄를 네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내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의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디에나 엄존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곳에는 계시고 어떤 곳에는 계시지 않는 분이 아닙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어디서나 주가 되시는 분입니다. 당연히 지금 내가 선 자리에도 그분이 함께 하십니다. 너무나 당연한 믿음이지만 다시금 이 귀한 진실을 마음에 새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이 다시금 실수를 저지릅니다. 아내 사라를 누이로 소개했다가 주변을 다스리는 왕에게 아내를 빼앗기게 됩니다. 지난번에도 그런 실수를 저질렀는데 다시 이런 실수를 저지르는 것을 보면 아브라함 역시도 연약한 인간인 모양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했는지 이유가 인상적인데 11절을 보시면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나그네였습니다. 고향 땅이 아니고 여기저기 떠돌던 인생인데 새로운 지역에 오니 여기에는 하나님의 영향력이 아무래도 적게 느껴진 모양입니다. 이 지방 사람들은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으니 그의 마음에 두려움이 찾아온 모양입니다. 그런데 그의 판단은 틀렸습니다. 그곳에도 하나님은 계셨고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꾸짖으시고 아내 사라를 되찾아 주셨습니다. 함께 두 가지 다짐을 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어디에서나 담대하라. 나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은 어디에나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자녀인 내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주님은 나와 동행하십니다. 그러니 담대하라. 아브라함이 두려움에 빠져서 실수를 저질렀는데 어디서건 담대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어디서나 거룩하라. 어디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은 나에게 담대할 이유도 되지만 어디서나 삶을 정갈하게 해야 할 이유가 됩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코람데오, 하나님 앞입니다. 성도의 품위와 거룩함을 어디서나 지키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